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농원입니다. 어, 오늘이 칠월 이십이일 아, 저녁 시간입니다. 지금 하늘에는 와, 구름이 아주 시꺼먼 구름들이 막 이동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 비가 없는 구름인지 그냥 지나가고 있습니다. 요즘 아주 연일 비가 오는데 오늘 마침 또, 어, 비가 좀 뜸해서 어, 지금 탄저병 예방약을 또 약을 바꿔서 이렇게 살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타 뭐 영양제, 살충제 이런 거 같이 섞어서. 어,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어, 여기 소개할 것은, 어, 고추. 어제 그동안 아주 비실비실했던 고추가 왠지 모르게 아주 생기가 넘칩니다. 생기가. 지금 약을 쳐서 제가 손으로 만지지 못하는데, 어, 색깔도 좀 짙어지고, 어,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이제 바이러스 증상도 있어서, 어, 그게 치료가 돼서 그런가 아니면은, 어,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뭐 영양제라든가 그런 거를 그동안 처방을 많이 했거든요. 어, 이제 바이러스를 이제 치료하기 위해서, 어, 이산화염소수를 이제 먼저, 어, 살포를 했고, 어, 그리고 나서 또 이제 탄저병 예방약을 또 치고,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음, 제가 이제 예전에 적고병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런 현상도 있었는데, 어, 그것도 좀 치료가 된 그런 이제 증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어, 그거를 이제 소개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제가 이제 이산화염소수를 여기 제가 약간 얼굴을, 얼굴이 좀 근질근질 해가지고 여기를 좀, 좀 세게 쳤더니, 어, 색깔이 변색이 됐어요. 그러니까 약해처럼 돼가지고 이렇게 이산화염소수를 좀 이제 여기, 어, 좀 이제 막 계속 나가야 되는데 여기는 잠깐 멈칫했더니 이렇게 이제 변색이 되니까, 어, 혹시라도 이산화염소수, 어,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탈색이 된다는 거 이제 이렇게 염두에 두시고, 요건 나중에 또 치료가 됩니다. 이런 거는 좀 시간이 지나면. 그리고, 어, 적고 현상이라고 하는 거, 어, 요쪽에 보면 좀 키가 좀 낮은 부위에 많이 있었거든요. 어, 적고 현상 그런 거가 또 위에 이제 뒤로 새순 나오는 것들이, 어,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요 밑에 요런 데가 이제, 어, 적고 현상이 있었거든요. 요렇게. 근데 이제 위로 올라오는 잎, 잎들이 좀 이제 괜찮아지게 올라오는 것 같아서, 어, 적고 현상 그것 때문에 제가 이제 토생수하고 그리고 위로 엽면 시비 했는데, 그러고 나서 일주일간 제가 어, 물을 여기다가 관수를 안 했어요. 어, 왜냐면 이제 뿌리 습해에 의해서 이제 오는 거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런지, 그, 그런데 이제 그거 같지는 않고 토생수 같지는 않고 이제 새순이 지금 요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어, 그리고 이제 또, 에, 약간, 어, 질소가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바닥으로 요소 비료도 한 바가지 넣었고, 어, 그리고 또 이제 관주 비료, 뿌리 영양제라 그래가지고 그런 것을 또 따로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지금 오늘 와서 보니까, 어, 색깔도 짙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장마철, 어, 고추밭 같지 않고 생동감이 넘쳐서 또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어요. 아무튼 예전에 비실비실 대던 고추들이 어딘가 모르게 힘이 있어 보이고, 어, 그렇습니다. 요거는 예전에 뭐 시들음병 있었던 건데 요거는 완전히 이제 지금은 이제 시들음병은 완전히 치료가 됐습니다. 풋마름병이라고 하는, 예, 그거. 낮에는 시들고 밤에는 쌩쌩했던 것이 밤낮 아주 쌩쌩하게 돼서, 어, 지금 이제 괜찮아졌고, 그거는 아마도 토생수 효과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앞으로는 이제 제가 원래 전공이 미생물 쪽이에요. 어, 전공이라기보다도, 어, 이제 귀농을 해서 맨 처음 한 이십 년 전, 이제 이십 년 전에, 어, 귀농을 해서 가장 먼저 접한 게 미생물 쪽에 이렇게 해서 뭐 미생물 제조 기계도 있었고 막 그랬는데, 아, 농사 짓기 싫어서 다 이제 처분을 했었습니다. 자, 요거도 이제 시들음병, 풋마름병 있던 자리인데 지금 아주 쌩쌩합니다. 쌩쌩해, 쌩쌩해, 쌩쌩해. 고추도 이렇게 또 괜찮은 이제 익어 올라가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미생물에 또 다시 이제 복구한다 할까, 뭐 옛날, 옛날 그런 쪽으로 다시, 예, 돌아가고자 이제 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미생물을 또, 어, 관심을 가지고 농사에 또 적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가 오 년, 오 년 지금 연작지거든요. 이제 고추 재배 오 년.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땅 힘도 약하고 막 그래가지고, 어, 지금 이제 앞으로는 미생물 쪽에 좀 관심을 가지고, 어, 미생물도 한번 제조를 해서, 어, 그거를 이제 그러니까 활성화시키죠. 그러니까 미생물을 씨앗을 갖다가 이제 증식을 시켜서 이제 토양에다 관주를 하거나 엽면 시비를 하거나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제가 적고병이라고 하는 요게 있었는데 지금 위에 새로 나오는 것들은 이렇게 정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풋마름병도 회복됐고 적고병도 회복됐고, 그리고 이제 바이러스 증상, 어, 그런 것들 이제 개저 바이러스처럼 생긴 거, 어, 그거는 아직 이제 지난번에 생겼던 것들이 있어요. 있는데 잠시 이렇게 요런 쪽에 보면은, 예, 어, 배꼽소금병 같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배꼽소금병이 뭐냐면 칼슘 결핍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앞으로 이제 이 밑에 떨어진 것들이 많아요. 점점점 많아지는데, 어, 그거는 이제 좀 더 위로 올라가면서 어떻게 되나 이제 그 결과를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와, 고추가 갑자기 이제 좋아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에 놨습니다. 요게 이제 지난번에 그 개저 바이러스라는 거, 어, 그런 증상 같은 게 있어서 제가 이산화염소수 처리를 하고 또 이제 그 한 시간 있다가 어, 탄저병 예방약하고 무름병, 어, 반점세균병약 그런 걸 예방약을 쳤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도 여러 가지 또 이제 조치를 했어요. 그랬더니 지금 이제 위로는 오, 모르겠어요. 이제 아직 좀 더 지켜봐야 되고, 요거는 요 칼슘결핍인지 개저 바이러스인지 이런 거, 이런 증상이 좀, 에, 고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도 잎도 보면은 이렇게 아주 힘이 있어 보입니다. 고추가. 야, 여기는 이제 다른 품종이고 이쪽에 또 다른 품종. 여기가 이제 표시한 게 여기가 옛날에 진딧물 엄청 많았던 자리. 근데 이제 지금은 모든 것이 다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아직은 해가 쨍 나지 않아서 어, 나중에 이제 해가 나면은 어떻게 될지 또 궁금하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그래요. 어쨌거나 이제 오늘 이렇게 고추가 어, 좀 활기가 넘쳐서 기분은 좋습니다. 이제 팔월 초 정도는 원래 수확을 하는데 올해는 어, 오늘이 벌써 칠월 이십이일이기 때문에 아, 좀 올해는 늦는 것 같습니다. 자, 모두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 바람이 시원합니다. 앞으로 태풍이 어, 중국으로 가지만 그게 결국에는 비구름이 되어서 우리나라에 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장마전선은 어, 물러가게 됩니다. 시원한 바람이 들판에 불어주고 있습니다. 우리 김 여사님은 저쪽에서 상추를 따고 있어요. 여보!
왜? 왜 자꾸 찍어?
찍지 말래요. <laughs> 물소리, 바람소리, 새소리, 자연의 노랫소리입니다.